안녕하세요. 주식을 부탁해 시작합니다. 오늘 볼 종목은 델타항공입니다. 위드 코로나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이제 슬슬 진입해 볼만 하다고 생각됩니다. 며칠 전 삼 분기 실적 발표로 이렇게 하락한 주가가 진입해 볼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인베스팅닷컴에서 실적을 보시면 주황색 선이 예상치인데 매출과 이익 모두 상회하였고 주당 순이익은 흑자로 전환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주가가 떨어졌는지 보았더니 유가의 상승이 사 분기 실적을 악화시킬 것이라는 예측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유가의 상승보다 이용객의 증가가 더 가파르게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델타 항공에서는 항공권의 가격을 올려버리면 그만입니다. 유류 할증료가 그 역할을 해낼 것입니다. 기름값이 오르면 그만큼 유류 할증료가 상승하게 되니 오히려 이번 하락은 줍줍의 기회로 보아야 됩니다. 이제 미국은 십일월부터 외국인의 입국을 허용합니다. 이것은 국제선 수요의 증가로 나타날 것입니다. 이에 맞춰 델타는 이미 직원을 팔천 명 증원하였다고 합니다. 여객 수요는 아직 이천십구 년 대비 육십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한 머크사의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에프디에이 긴급 승인을 받는다면 주가는 상승할 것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하락하기 전 고점이 오십이 달러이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약 삼십칠 달러까지 하락하였다가 머크사의 코로나 치료제가 곧 출시될 수 있다는 기대감에 약간 올랐다가 유가 및 인플레이션 우려로 현재 사십일 달러까지 하락한 상태입니다. 저는 현재 이 삼십칠 달러에서 사십삼 달러 구간은 모아가는 구간으로 잡고 향후 내년 봄까지 오십이 달러 이상을 바라보고 진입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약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델타 항공을 주봉으로 보면 천천히 우상향하던 주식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현재는 하락을 하였지만 다시 이 우상향 채널에 복귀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